안녕하세요, 성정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추석 연휴 알차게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우리 이런 경험 있지 않아요? 달력을 딱 보니까 와우, 빨간 날. 이때 내가 밀린 진도 완전히 부셔버려야 되겠다 라는 마음으로 사물함에서 책이랑 이런 거 싹 다 꺼내서 캐리어에 채워서 나서는 겁니다. 고속버스에서 단어 외울 거고 KTX에서 인강 싹 다 볼 거야 라는 마음으로 출발을 합니다. 그리고 연휴가 끝난 나는 얼굴의 미소는 싹 다 사라지고 다시 학원으로 학교로 그 짐을 다시 무겁게 지고 왔던 경험 있으실까요? 우린 도대체 뭘 잘못한 걸까요? 많이 논 것도 아니에요. 뭘 한 것도 아니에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 버렸어. 뭐 생각해본다면 게임 조금 했어. 그리고 친구 만나서 조금 토크 조금 했는데 어느 순간 연휴는 끝나 있는 거야. 그러면서 내 마음은 불편하죠. 내가 분명히 진도를 부셔버리겠다는 마음이었는데 내 마음이 부셔질 것 같은 그런 경험하신 적이 있다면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니에요. 내가 나만의 시간으로 공부 계획을 세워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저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알차게 효과적으로 내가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하려고 합니다. 우선 먼저 3일 자는 시간 빼고 18시간씩 3일 동안 공부를 해. 그러면 무려 54시간. 와우! 불가능해요. 이렇게 <laughs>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, 여러분들. 이런 식의 계획을 세우면 처음부터 지키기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손 놔버리는 거죠. 실제 여러분이 바로 적용하고 쓸 수 있는 계획을 세우기 위해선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. 첫 번째, 하루에 내가 공부할 수 있는 맥시멈의 시간은 최대 10시간입니다. 물리적으로 한 자리를 지켜내시는 시간이 10시간, 그중에서 순공 시간이 8시간 이상이라면 그레이트! 아주 괜찮게 잘 하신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내가 오늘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 10시간씩 30시간 확보! 여기서도 약간의 디테일이 들어가셔야 돼요. 두 번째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꿀팁은 쿠션 데이를 마련해 놓으셔야만 합니다. 반나절 이상에 해당되는 시간도 괜찮습니다. 나의 계획에 시스템적으로 확보를 하는 거예요. 이 시간을 마련해 놓는다면 실제로 내 계획은 실패라는 걸 할 수가 없습니다. 쿠션 데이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. 내가 3일의 계획을 세웠는데 계획이란 게 뜻대로 안 될 수가 있어요. 그런 날들을 보상하고 메꾸기 위한 쿠션 데이가 있다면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움할 수가 있는 거죠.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실제로 내가 약속을 다 지켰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요때 게임 하는 거고요. 요때 친구들 만나고 영화도 보고 하는 겁니다. 하고 싶었던 것들 이 안에 채워 넣는 거죠. 얼마나 이 시간이 꿀같이 기다려지고 고대가 될까요? 좋은 걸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나중을 위해서 아껴두는 거예요. 이게 있기 때문에 내가 연휴 기간을 튼실하고 알차게 보낼 수 있는 나의 목표가 되기도 하죠. 쿠션 데이는 채움과 쉼이 동시에 존재하는 그 영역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쿠션 데이를 만들어 놓는 것을 꿀팁 두 번째로 드립니다. 세 번째는요, 공부를 크게 세 가지 부류로 나눠주시고 그리고 배열을 현명하게 해주시는 겁니다. 첫째 날 공부는요, 중요한 거 Nope. 내가 좋아하는 과목을 배치해 주셔야 돼요. 누군가에게는 연휴지만 공부를 시작하는 나는 여전히 마음에 부담은 있어요. 이때 내가 좀 좋아하는 과목으로 시작하셔야 첫 시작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과목을 첫날에 배치. 두 번째 날은요, 추석 연휴 시점에 내가 반드시 메꿔야 될 그 중요한 것을 둘째 날에 배치하시는 겁니다. 마지막 날은요, 잘하는 걸 배치를 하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은 시간이 늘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 안에 클리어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우선순위라는 건 첫째 날에 그 좋아하는 과목과 마지막 날에 내가 자신 있는 과목을 배치해서 전체 시간을 효용성 있게 보내는 거죠. 이렇게 된다면 목표도 다 이룰 수가 있고 쉼도 있는 시간으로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거죠. 이런 3일을 꼭 집에서 보내지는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집에 있으면 너무나 많은 친척분들이 막 다 오세요. 가끔 이런 경우도 있다고 우리 수험생들이 그러더라고요. 너 아직도 공부하니? 너 언제까지 할 거야? 야, 너 그거 되겠니? 이런 말들을 무심코 던진다고 합니다. 스쳐가듯 조연들이 던진 말로 열심히 했던 여러분들과 지난 시간의 노고가 작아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 인생의 주인공은 나예요. 이 인생 끝까지 갈 사람도 책임질 사람도 나예요. 그런 주인공인 내가 조연들이 무심코 한 말에 상처받거나 위축될 필요 없어요. 우리의 추석은 우리만의 기준과 시간으로 채워나가시면 되는 겁니다. 25년도 추석의 주인공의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지갑을 열어 용돈을 보태는 그런 멋진 어른이 되는 그 추석을 기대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보내요. 여러분의 공부는 혼자가 아니에요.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혼자 공부하시다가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요, 질문하세요. 이 연휴마저도 알차게 꽉 채워서 여러분과 일상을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알찬 공부법, 시간을 보내는 방법 고민하고 연구해서 또 뵙겠습니다. 연휴 건강하게 보내시고요. 그리고 뵙겠습니다. 성정이었습니다.